안녕하세요. 올리브입니다. 원어민의 대화 발음 배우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does라는 단어의 세 가지 발음을 같이 배우고 문장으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어민들이 대화 속에서 사용하는 이 세 가지 발음, 우선 첫 번째는요, strong, 강조되어지는 경우인데요. 문장 안에서 does라는 단어를 강조해서 발음을 할 경우의 발음입니다. D는 D 하는 소리를 내는데요. 입 모양은 입술 살짝만 떼고 윗니와 아랫니가 조금 가까이 모은 상태에서 혀, 여기 혀끝 위치 보시면은 윗니와 잇몸이 만나는 곳인 치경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 치경에 혀끝을 대고 떼면서 바람을 내보냅니다. D 이렇게요. D 하는 소리, 그리고 다음에 오는 발음 기호 V, 알파벳 V가 거꾸로 된 모양인데요. 네, 어 거꾸로 되어 있네 해서 어 하는 소리에 해당하고요. 이 어 소리를 낼 때는 턱을 아래로 뚝 떨어뜨려서 입이 조금 벌어지게 발음을 합니다. 어 이렇게요. 턱을 아래로 뚝 내리면서 떨어뜨리면서 입이 벌어지게 발음을 하면서 어 라고 소리를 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엔 Z지요. 알파벳 Z니까 혀 끝에 약간 이제 전기가 오듯이 Z 이렇게 발음되어지는 거죠. 이어서 D 하고 R, Z 쭉 발음하면 does 이렇게 발음됩니다. 천천히 두 번 같이 해볼게요. D 치경 위치 네, 딱 대어셔, 대고 준비한 다음에 어 할 때 턱 아래로 떨어뜨리고 z 하고 마무리합니다. 두 번 하겠습니다. Does, does 이렇게 strong, 강세가 들어가게 해요. 강조해서 발음하는 경우의 발음이고요. 나머지 두 가지는 강조되지 않을 때 약하게 좀 발음이 되는 경우인데요. 여기도 does고 여기도 역시 does라고 발음이지만 발음 기호를 중간에 보시면 V 거꾸로 된 것이 아니고 E 소문자가 거꾸로 된 모양이죠. 슈아 발음이라고 합니다. 강세가 가지고 있지 않은 모음에 들어있는 경우인데요. 어와 의의 중간 소리, 약간 이제 어, 어로 시작하는데요. 입술만 살짝 떼고요. 입은 거의 벌리지 않습니다. 입술만 살짝 떼고 떼어서 어, 약하게 어 하고 발음합니다. 무기력한 슈아 소리예요. D 하고 어.
입술을 거의 벌리지 않기 때문에요. D, 어, 소리는 어 소리 나지만 약간 뒷소리는 으 하고 마무리되어지는 소리예요. 어와 으의 중간 소리 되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z 하면 does 이렇게 발음됩니다. 앞에 strong 강조되어질 때 does 이렇게 발음되었다면 이제 약한 발음은요. does 힘을 주지 않고 약하게 발음하는 되겠습니다. 그러면 does, does하고 똑같은 does인데요. 나머지 약한 발음은 D 밑에 여기 조그만 체크 표시가 있죠. 이거는 D를요. 디귿 발음으로 D 소리를 내질 않고 리을에 가까운 소리를 냅니다. 혀 위치는 그대로 치경에 대면서 드가 아닌 약간 부드러운 D예요. 그래서 d, d 하는 소리를 내는 발음입니다. Does, does 이렇게 되죠. 그래서 리을 소리에 가까운 소리로 들립니다. 두 번 같이 해볼게요. 혀 치경 위치에 대셨, 대시고 소리는 이제 부드러운 D 소리예요. 정확하게는요. 그렇지만 d, d 이렇게 부드럽게 하기 때문에 리을 소리로 들리는 겁니다. Does 두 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Does, does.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does, does, does 발음이 있는데요. 문장으로 연습을 해볼게요. 우선 strong. 이번에 문장 첫 번째는 강조되어서 발음을 할 때 발음인데요. 명확하게 이제 어, 턱 아래로 내리면서 does 하고 발음할 겁니다. 좀 천천히 명확하게 또박또박 말하는 경우 이렇게 하지요. 저희 한국말로 할 때도 빠르게 휙 지나가듯 말하는 것보단 천천히 또박또박 전달하려고 할 때 발음을 더 정확하게 하잖아요. 그것처럼 이제 첫 번째 문장이 What does he do? 라는 문장입니다. 그는 무슨 일을 하나요? 직업을 물어볼 때 표현하는 거지요. 이 질문을 할 때 천천히 명확하게 발음을 하는 경우 does 이렇게 strong한 발음으로 해서 해보겠습니다. What does he do? 이렇게 따라서 두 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What does he do? What does he do? 그러면 문장 속에서 강조되어지지 않을 때요. 그냥 조금 약하게 발음되어지는 경우입니다. 똑같은 문장이지만 does를 이렇게 명확하게 발음하지 않고 does, 예, does, is 라고 발음되어지는 발음입니다. What does he do? 이제 속도 조금 빠르게 하겠지요. 두 번 같이 해볼까요? Does, does 이렇게 약하게 발음하면 되겠습니다. What does he do?
What does he do? 예, what does he do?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약한 발음은요. D를 디귿 발음하지 않고 네, 리을 발음 해야죠. 리을에 가까운 발음으로요. 혀 위치는 치경 그대로 위치로 d 소리 내는 위치에 대고 리을 소리 가깝게 내는 겁니다. Does, does 하죠. What does 했던 거를 what is, what is 이렇게 발음되는 거예요. 빨리 말하면요. What is 여기만 두 번 해볼게요. What is, what is 문장 쭉 이어서 What does he do? 이렇게 발음되겠지요. 두 번 같이 연습해 보겠습니다. What does he do? What does he do? 네, 잘하셨습니다. 이제 다음 문장은요. She doesn't know 라는 문장입니다. 그녀는 몰라요 라는 문장이고요. Doesn't를 강하게 또 강조되어서 말하는 경우입니다. 그녀는 몰라요 라고 강조하면서 말하는 문장이지요. She doesn't know. 이렇게 does 턱 아래로 내려서 strong한 발음으로 강한 형태의 발음으로 하겠습니다. 두 번 연습할게요. She doesn't know. She doesn't know. 강한 형태였고요. 이번에는 약하게 발음되는 경우입니다. 그냥 does. 예, 어와 의의 중간 소리인 발음기호 does 라고 발음하지요. She doesn't know. 이렇게 휙 조금 지나가듯 발음하겠습니다. 두 번 연습할게요. She doesn't know. She doesn't know. 다음 이제 마지막엔 리을 발음 나는 flap D입니다. She doesn't 하는 약한 발음보다도 더 부드럽게 되어지는 경우인데요. She doesn't know, doesn't, doesn't 합니다. She doesn't. 두 번 해볼까요? She doesn't. She doesn't. 쭉 문장 연결해서 she doesn't know 두 번 연습하겠습니다. She doesn't know. She doesn't know. 다음은 또 does가 앞에 오는 경우의 표현인데요. Does 하고 강하게 발음되지요. 첫 번째는요. Does she know? 예, 그녀가 아나요? 라고 하는 문장인데요. Does 하고 턱 아래로 내려서 명확하게 발음 두 번 해볼게요. Does she know?
Does she know? 다음은 does 하고 명확하게 강하게 발음한 것 말고 이제 약하게 발음되는 경우입니다. Does. 예, 여기에 강세를 주, 두지 않고요. Does she know? 이렇게 조금 더 휙 지나가듯 발음해서 문장 해볼게요. Does she know? 이렇게요. 두 번 하겠습니다. Does she know? Does she know? 네, 잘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약한 발음 들을 디귿에 발음하지 않고 리을로 발음하는 경우이잖아요. 그렇지만 이 does라는 단어가 맨 앞에 왔을 경우에는요. Flap D 발음으론 발음하진 않습니다. 예, does, does처럼 does she know 이렇게는 절대 하지 않습니다. 꼭 알고 계시고요. 또 하나 이제 strong, 강한 형태로 발음되어져야 하는 경우 여기 문장 하나 마지막으로 보겠습니다. He does love her. 어, 나는이 아니죠. he니까 그는 진짜 그녀를 사랑해요 라는 문장입니다. 강조하는 거죠. 그냥 he loves her 하게 되면 그녀, 아, 그는 그녀를 사랑해요 라는 문장이지만 그는 진짜 그녀를 사랑해요 하고 강조하는 겁니다. 그래서 love라는 동사 앞에 does를 더 넣어서요. He does love her 라고 하는 문장에서 does 강형으로 같이 연습해 볼게요. He does love her. He does love her. 네, 여기까지 does의 세 가지 발음 문장에서 연습해 봤고요. 이제 이 발음을 다 아셔야 원어민들의 대화 발음이 문장이 들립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내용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셔서요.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